안녕하세요. 필리핀 브이아이피 자유여행 필쇼투어입니다. 이번 영상은 필리핀 입국 시 꼭 필요한 서류가 세 가지인데 코로나 관련 서류, 백신 접종 증명서 같은 서류는 필요가 없으니 참고하세요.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미접종자분들도 필리핀 입국 시 코로나 검사 없이 필리핀에 입출국이 가능합니다. 필리핀 입국 시 필요한 필수 서류 첫 번째로는 육 개월 이상 유효한 여권입니다. 여권 유효기간이 육 개월 미만이시면 필리핀 입국이 불가능하니 여권 유효기간을 확인해 주시고 육 개월 미만이시면 여권 재발급을 받으셔야 합니다. 두 번째로는 필리핀에서 돌아가는 리턴 항공권입니다. 이전에는 삼십 일 이내로 돌아가는 왕복 항공권을 이티켓 또는 서류로 준비해서 가야 했는데 이제는 삼십 일 이내가 아닌 언제든 출국하는 왕복 항공권만 있으면 필리핀에 입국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로는 이트래블 큐알코드입니다. 이트래블은 필리핀 입국 시 필요한 전자서류이며 나이, 국적, 성별에 무관하게 전부 작성해야 하고 필리핀 입국 신고서 대신 이걸 작성하는 겁니다. 이트래블 작성 방법은 제 유튜브 채널에 쉽게 하나하나 설명했으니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필리핀 입국 시 꼭 필요한 서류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, 요즘 필리핀 입국 시 입국 심사대에서 서류들을 검사를 한다 안 한다 이런 얘기가 자주 나오는데 필리핀은 항상 case by case가 많은 그러한 곳이기에 필수 서류들은 꼭 챙기시길 바라고, 필리핀에서 브이아이피 여행을 찾으신다면 영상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를 선택하시면 카톡 문의 가능합니다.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